이 영화는 할아버지 집에 얹혀 살게 된 한 가족의 이야기입니다. 이제 주인공 옥주라는 중학생으로 추, 추정되는 어, 여자아이의 여름방학, 사실 별다른 일이 일어나진 않고 그 여름방학 동안 새로운 이제 할아버지 집에 적응해 가면서 방학을 보내는 이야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맞습니다. 영화의 영제가 이제 Moving On이라고 하고 원래 이 남매의 여름밤의 원 제목도 이사였다고 해요.
어. 어.
네.
처음에 이사를 하는 걸로 시작해요. 그러니까 내가 살던 집과 이별을 하는 걸로.
음, 음,
음,
집을 떠나오고 나서 그 동네와 이별을
음, 음,
음,
하는 거를 되게 특이한 롱테이크로 되게 오랫동안 잡잖아.
음,
그게 너무 좋았어. 왜냐면은 사실 집이랑 이별하는 많은 경우에는 동네와 작별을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음, 음,
봉고 타고 덜덜덜 나오는 그 과정,
음.
음, 음,
그 골목을.
근데 그게 진짜 길어서 동네를 빠져나오고 도로를 계속 달리는
음, 음,
음,
그 그리고 그 인천
음, 음,
음.
할아버지 집까지 오는 것까지 계속 찍어서.
맞아. 살짝 가세가 기울어서 이사하는 듯한 그 뉘앙스를 티내지 않고 여기서 알려줬던 것 같아.
어, 어. 맞아.
그 장면을 주는 방식으로.
음, 음,
아, 내가 지금 이사를 가야 돼? 라고 말도 안 하는데 그냥 그 카메라로만 다 보여줬어. 지금 얘네가
음.
맞아.
가구 다 내놓고 그 딱지 붙이고 그 다음에 짐 다 싸서 봉고 하나에 지금 삼 인 가구가 살았는데 봉고 하나에 집이 다, 다 됐어?
음, 들어갔어.
가구, 이 짐들이 다 됐어?
어.
아, 저거 알 것 같아, 알 것 같아. 저런 사람 있었지.
음,
나도 저런 경험 있었는데 같은데 이게 이 영화 전반적인 풍이 그렇다고 난 느꼈어.
음, 음.
어, 맞아, 맞아. 이거를 나는 어, 무슨 장르라고 불러야 될지
누가 봐도 공감할 것 같은 거야. 어.
맞아,
음,
모르겠는데, 약간 이름 붙일 수 있다면
맞아.
음,
별일 안 일어나는데 존나
어.
음,
공감되는 약간 드라마,
음,
그러니까.
이야기.
엄마 아빠도 이혼을 했고 뭔가 고모의 부부도 이혼을 하려고 하는
음. 부흥하더라. 어.
음,
그런 약간 갈등의 상황인데 왜 했는지에 대해서 던져주지 않잖아.
음, 음,
맞아. 음.
그리고 그 오빠가 고모한테 물어봐. 너 뭐 걔가 바람 폈니?
음, 음,
뭐 했니? 막 했는데도 그냥 뭐 그 두루뭉술하게 얘기를 한단 말이야.
음,
아, 거기서 뭐라 하냐면, 걔 나한테 왜 그럴까?
그러니까
나를 괴롭히려고 태어난 사람 같아.
<laughs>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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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막, 이런,
어.
맞아.
요괴라고.
어, 그런,
그러니까 오히려 이게 상황이나 이유보다 그런 감정, 그러니까 본인이
음,
맞아.
느끼는 그런 답답함
음.
맞아. 맞아.
이런 거를 진짜 잘 녹여내서
어.
근데 그 대사 감독 엄마가 아빠한테 하던 얘기야.
좋았어. 아
그러니까
아, 진짜?
진짜?
어, 어, 그러니까
아, 확장성 있네. 얹혀 살게 된다는 건 사실 경제적으로 좀 민폐를 끼치는 거이긴 하잖아.
음, 음,
기대는 거지. 어,
어, 기대는 거죠. 그 저녁 처음에 가서 콩국수 먹는데 거기서 할아버지한테 아, 우리 좀 당분간 여기서 지낼게요.
어, 우격다짐이지. 응, 응, 아, 어,
이렇게 말하는 걸 보고 옥주는 속으로 약간 아, 진짜 뭐야.
음. 이럴 줄 알았어. 일단 이런.
어, 이런 게 나온다거나
응. 우리 아빠지만 참 무례해.
어, <laughs>
어, 이제 할아버지 오신다 이러고 오셨을 때 되게 뻘쭘하게 그러니까 쭈뼛쭈뼛
음,
어, 어.
인사를 하는데 할아버지가 정말 인사를 안 받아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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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그게 좀, 이- 난 처음에 봤을 때 그 장면이 되게 이상했어. 저 할아버지 왜 저래?
아, 진짜?
어, 손주들이
어,
음,
저렇게 인사를 하는데도 자기
어,
음,
덥다고 막 그냥 소파에 이렇게 있고.
어, 어.
그래서, 어, 뭐 좀 안 좋은 사람인가?
음.
좀 성격이 안 좋나?
아, 어, 어, 어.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제 나도, 나도, 나도,
나 처음에 걱정했어. 엄청 괴팍한 할아버지 아닌가 하고. 근데 아니더라고.
음.
어, 알고 보니까 그냥 엄청 무기력한 사람에 사실 가까운, 어,
어, 어. 좀 몸 아프시기도 하고. 어, 맞구나.
근데 나는 오히려 그 자, 그렇게 인사를 받아두지 않았던 장면 때문에 예전, 아, 그 할아버지가 정원에서 물 주고 있을 때 동주가 막 이렇게 하니까 할아버지가 막 엄청 좋으셔서
음, 음, 음. 근데 할아버지 진짜 몸까지 흔들리시잖아.
어, 되게 해맑게
맞아.
어,
인사하잖아.
그러니까. 근데 그 몸까지 흔드는 게, 어, 어, 물길이랑 같이 보여주니까 되게 나는 극효과였다고 생각했거든.
음, 몸이 흔들리면서. 어, 어, 이,
그러니까 그 나는 그런 장면을 보면서
어,
어,
승일이가 방금 말- 말한 것처럼 몸이 안 따라주는
어,
어,
거잖아.
어,
어.
근데 그게 난 너무 두려웠거든. 내가 저렇게 될까 봐.
어.
아, 어, 어.
그러니까 그, 어, 그 할아버지를 보면서
이건 극중에서 아빠가 제시하는 얘기이기도 하지.
그러네, 그러네. 그치, 그치.
두려움이.
열 번 웃을 수 있으면 그중에 아홉 번은 힘이 안 따라줘서 못 웃고
음,
음,
한 번 정도는 웃을 수 있는 그런 할아버지.
음, 눈물. 그러니까.
네.
아니야, 근데 눈 할머니 너 죽기 직전까지도 <laughs> 다 웃을 듯.
음,
이렇게 나대는 할머니가 되어서 <laughs> 공주가 모기장에 들어가서 누나랑 같이 자려고 하니까
음,
음, 음,
옥주는
음,
음,
꺼지라고 해. 근데
음,
음, 음, 음,
그게 그 나이가 되면은 자기만의 공간이 필요한 나이인데 그 집이 물리적으로 사실 그 개개인 애들한테 개인적인 공간을 제공해 줄 수가 없는 구조야.
음, 음, 음.
음.
쉽지 않.
고모는 또 옥주가 고모 여기 안에 들어와서 자 이런단 말이지.
맞아,
그러니까
음,
맞아.
고모는 괜찮은 거야.
음,
왜냐면 내가 생각했을 때는
고모까지.
음,
고모는 나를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인 거지. 뭔가
음.
음, 음,
대화가 통하는 사람. 근데 동주는 아직 안 되는 거지.
음. 겉으로 자존심으로는 나는 엄마 없이 괜찮아, 잘 살아.
음.
이 어떤 그게 있다가 사실 고모가 오면서 얘가 어쨌든 뭔가 주변에 어떤 여자 어른이 온 거에 대한 어떤 그
맞아, 맞아. 음, 음,
음,
어떤 충족되는 무언가가 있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그
맞아.
그러니까 맞아.
남친 얘기도
음.
뭔가 아빠랑한테는 어, 어.
먼저 얘기할 수, 어, 아빠랑은 할 수 없는 얘기거든.
그래서 고모가 막 심란해서 술 먹고 늦게 들어와서 뭐 문 열어달라고 전화해도 크게 막 불평불만 안 하고 가서 열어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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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맥주 한 입 먹을래? 너도 이래서 맥주 먹잖아.
어, 맞아.
음. 빼지 않는 옥주. <laughs> 바로 들어가고.
어.
어른 여자, 어른 여자에
음,
맞아. 옥주한테 필요했던
대한 아이들한테 뭔가 이런 재산, 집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없으니까.
음. 요양원을 먼저 얘들한테 얘기를 하고 나서
어, 음,
어, 집을 알아봤어.
둘이 대화를
음,
어, 어, 어.
하면서 집 얘기, 그때 고모가 이제 솔직하게 여태까지
음, 음,
음, 음, 음, 음.
아버지 재산을 오빠가 많이 쓰지 않았나, 뭐 이런 얘기 솔직하게 하면서
음, 음,
음.
그러고 나서 그 다음날 이제 아, 다음날이 아니라 극 중에서 이제 다시 날이 밝고 <laughs> 그러고 이제 집 보러 오는 사람의 전화가 오게 되는.
음, 음, 음. 솔직히 한 번 이제 응가하신 거 외에는 어, 너무 급격했다.
음. 아, 너무 급격한 전개다.
아,
그래서 난 되게 받아들일 때 할아버지를 빨리
아,
아.
보내고 싶어, 싶은데 이거를 우리가 그렇게 막 엄청 힘들지도 않았는데 힘들 것 같으니까 애들을 같이 참여시켜서 뭔가 마음의 부채를 나눴다라고
음,
아,
음, 어,
생각했었어. 그 아빠가 할아버지한테 했던 게 뭔가 잘한 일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대사를
음,
어.
했다라고 생각을 했거든.
근데 그 잘한 일이라고 생각한 사람은 없죠.
어, 어, 음.
다 부모님 그렇게 요양원에 보내면 다들 그렇게 생각하지
응, 응,
더 나은 무언가가 있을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은 누구나 갖지.
않나? 그치.
응,
근데 어쩔 수 없이 그렇게
근데 어, 어.
응,
되는 거잖아.
누가 근데 아, 내가 나 하나 몸 가누지 못하는 어떤 그 인생의 시간이 나에게도 찾아올 텐데 우리라고 피할 수
응, 응,
맞아.
있겠냐고. <laughs> 근데 어 찾아올 텐데에 대한 그 두려움에 엄습해온 게 아닐까 싶어.
응,
그 요양원을 가고 보, 보면은 그런 생각이 들거든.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와.
응,
각자 어떤 삶을 살았을지 모르게 각자 막 옆에
맞아.
응,
할머니 무슨 사연이 있고 옆에 할아버지 무슨 사연이 있대 막 알려주셔.
어. 그러니까 정말 부자도 있고, 정말 안 부자인 사람도 있고,
간호사들이 알려주고 어, 어, 옆에서
응,
다 다양하게.
어, 더 웃긴 건 아빠보다 조금 더 나이 많은 직장 동료가 좀 젊은 나이에 치매가 나와서 할머니 요양원에 오신 적이 있었어.
응. 어머, 어머, 진짜?
아빠가 직장 동료를 본 거야.
어떡해.
어.
그 아내분이 오셨는데 그 남, 그분이 그분도 과학자야. <laughs> 우리 아빠도 과학자니까 동료니까.
어,
근데 아무것도 기억을 못 하셔. 그 사람 정말 평생 이공계 공부를 해오고 연구를 해온 사람인데
음, 진짜 많은 생각이 드네요.
그러네요.
근데 그분이 와서 그 아내분이 오셔서 진짜 노트북 마냥 둘이 젊었을 때 좋아했던 팝송을 같이 듣는다?
음, 음,
음,
그거밖에 안 하셔, 두 분이 오면. 그러고 아내분이 가신단 말이야. 그러면 내가 그 아저씨 보면서 아, 진짜 너무 많은 생각이 들어.
음.
아, 저 사람한테도 저런 시간이 왔구나. 이 감독이 제시해주지 않은 그 여백이라고 표현할게. 그 여백을 지금 내가
어, 맞아, 맞아.
맞아.
내가 겪었던 어떤 경험이나 이런 걸로 지금 채워나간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이 영화의 특징 중에 하나인데 그, 그 여백을 채우느라 관객이 바빠 머릿속이 그런
어, 어, 음, 음, 음.
맞아.
영화야.
맞아.
나 진짜 농담이 아니라 내 형, 내 사촌 누나 이 영화를 다 봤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음,
어렸을 때 할머니, 할아버지 그 집에서 같이 그 이불에 딱 동주 자리에서 딱 잤거든.
아,
어디 뭐 말하는지 알지?
아,
<laughs> 어, 어.
근데 더 웃긴 건 우리 할아버지도 자개장이었다? 그래서 내가 그걸 보면서 어, 그, 아, 세상에.
아, 너무 찌통했어.
내가 갑자기 요새 연락 안 하고 지내는 사촌 누나한테 한번 연락을 해야겠다.
그리웠어. 아, 진짜.
그 썸남을 위해서 아빠가 파는 그 운동화를 몰래 이렇게 약간 빼돌리기도 하고
어,
응,
그 남자애한테 막 주고 애가 막 너무 좋아하고 이러는데
맞아, 맞아.
음,
이제 데이트를 하고 와서 거울을 봤는데 쌍꺼풀 만들어 봤는데 그 모습이 너무 자기 마음에 들어서 아 쌍꺼풀 수술을
음.
음, <laughs> 아, 너무 귀여워.
해야겠다 <laughs> 결심을 하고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근데 너무
있는 게 더 나은데? 라는 판단이 든 거죠.
음.
존예인 거지. 딱 봤는데 아 이거는 해야 해야 된다.
음.
아니도 예쁜데.
이거 이거 해 하는 게 맞다.
근데 너무 예뻐.
그래서
어,
그치?
그래서 아빠한테 칠십만 땡겨달라 했더니 아빠가 아빠가 엄청 걱정해. 사실 그 나이 때,
어.
어,
어, 그런 애가 그런 말 하면 엄청
네가 왜?
그니까.
걱정되거든.
음.
너가 왜, 아빠 정색하면서 너가 그 돈이 왜 필요하냐고.
칠십이나?
맞아.
어, 그랬더니 쌍꺼풀 수술을 할 건데 달라는 게 아니라 빌려달라는 거다
응. 어.
음.
하니까 아빠는 두 가지를 느껴져.
어, 그치, 그치. 갚겠다.
그게 그 옥주 자존심이라니까.
어, 근데 아빠는 내
그치.
어.
생각에는 그 순간 안도했을 것 같고 첫 번째는
어, 아, 뭐야?
응.
별거 아, 아, 뭐야 이랬을 거.
어, 뭐야?
두 번째는 헛소리 하지 마라. 난 충분히 예쁘다.
<laughs> 어.
어,
아, 그러니까 약간 대화조차 안 해줘. 그냥 자기 하던 거
뭐야?
아, 맞아, 맞아.
어.
하면서 약간 개, 개
공부, 공부.
지금 아빠 지금 아빠 생업에 치였거든 지금.
씹었고
아빠 공부 중이거든.
어, 지금 자격증 시험 따야 되는데 지금 나를 이렇게 하냐.
어, 어, 음, 음.
그리고 동주가 그 방에서 나오면서 누나도 참 철, 철
어.
어, 동주의 그 필포.
없다.
너무
누나도 참
어이구.
웃겨.
철없다.
음,
그래서 옥주가 아무튼 약간 꽁해 있는 상태에서
음,
응,
할아버지 생일이라서 생파를 하는데
음,
응,
그 장면이 너무 아름다웠고 저는
응. 아, 진짜?
음. 어, 진짜 눈이 부시더라, 진짜로.
어, 그 생일 축하 노래가 되게 묘한 게 그 나는
야, 근데 내, 나 너, 응, 응.
음,
육성우 그 멜로디가 어, 비, 비지엠이 안 깔린 상태에서 우리가 육성우만으로 이루어지는
음,
어,
노래잖아, 그 노래는 사실.
음,
어, 어.
그래서 나는 누가 모여서 그 노래 부르면 나 무조건 울컥하거든. 그냥 여기서 우리끼리 갑자기 그 노래
개웃겨.
음.
부르면 나 울 수 있어.
아,
잡지. 보통 소파에 앉게 하시고 세팅을 해놓고 꽁하게 할 것
그쵸. 그니까 어, 어, 어,
<laughs>
같은데 그렇게 안 하고 되게
되게 우왕좌왕하게 하,
맞아.
음
하잖아.
야, 네가 들어. 나는
어,
누가 더 어, 어.
동 시키면 안 돼. 막 이러면서.
그니까.
동주 엎어. 근데 동주 어디서 어 나 엎어.
네가 들어.
중고나라에 혹은 당근마켓에 모르지만 사기를 치죠.
응. 당근마켓. 네. 의도치 않게.
옥주가 그, 어, 운동화 하나 빼내서 어떤 아, 그쵸, 그쵸.
근데 모르고 했잖아. 찐인 줄 알고.
아니, 사기는 아니고 어쨌든 근데 아빠한테 말을 안 했으니까 자기가 가져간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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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맞지.
음, 경찰서에 가게 돼서 거기서 아빠가
음, 음.
음,
이제 그 상대한테 엄청
죄송합니다.
음,
사과하고 오는 길에 옥주는 아빠한테 아, 운동화 이거 어,
옥주는 쫄아서 오지. 짝퉁이야?
음,
짝퉁이었어? 이렇게 약간 한숨 쉬면서 말하는
음.
공장은 같아.
어,
그렇게 아빠 신발 훔쳐서 팔려고 하다 이게 경찰 잡힌 것보다 그게 짝퉁이었다는 거에 계속 화가 나 있었던 것 같다고 생각을 했어.
음,
그 사실 이 상황은 옥주가 혼나야 맞는 상황인데 아빠가
맞아, 맞아.
음, 음, 음.
혼을 못 내. 왜냐면은 미안한 마음이 더 크거든. 옥주가 지금 그러니까 어, 너, 어, 알아버렸잖아.
이런 것까지 하게 된, 어, 어,
너의 생활을 기반을 이루고 있는 건 사실 내가 그렇게 떳떳하지
음,
어, 어,
않은 일을 한 거라는 거가 더 커서
음,
음,
혼을 못 내는 상황이고 그래서 사실 혼나 안 내도 돼요.
그치.
옥주 다 알아.
음.
자기 잘못한 거.
음, 음,
그런 어떤 묘한 서로한테 근데 감정이 나름 서 있고 그 장면이 되게 현실적이었죠.
음, 맞아. 썸남 만났을 때 표정이 너무 예뻐가지고.
아,
처음에 그, 어떻게 그 기다리는 그 두근거림이라고 해야 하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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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근데 연기 참 잘한 것 같아.
그치. 응.
특히 그, 모르겠어. 근데 뭐 이거 너무 우리가 요즘 애들 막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것 같아서 슬프긴 한데,
<laughs> 요즘 애들.
요즘 애들 더 되게 대범하지 않나? 그러니까 되게 쑥스러움을 타는 듯하게 묘사가 되었잖아.
뭔 말인지 알아. 음. 돈이 없어서 카페 같은 데서 안 만나고 어디
어, 어,
어,
공원에 어디 벤치 같은 데서 만난단 말이지.
어.
그니까.
그런 것도 귀엽고.
그리고 딴 애들 약간 몰래 만나는 듯한 그런 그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비밀 친구 느낌의 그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막 집 나갔던 사람 돌아오고 다 같이 뭉치고 막 그래도 역시 가족이지 하면서 이렇게 끝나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
그러니까,
음,
근데 어, 내가 왜 이걸 이렇게 좋게 봤는지에 대한
음,
어.
그거를 어,
이게 나도 이 영화가 너무 좋은데 그걸 좋아하는 내 마음이 조금 아, 이거 좋아해도 되나?
음, 음,
이렇게
음, 음,
음, 음, 너무
가족주의적인 결국은 가족이다. 뭐,
음,
정상가적 이데올로기에 내가 지금 <laughs> 위치해 있나?
어, 어, 너무, 아, 내 말이, 어,
라는 그 아니 난 그거에 대한 어떤 그 그 되게 뭐
좀,
음, 음,
복잡하더라고.
근데 마음을 울리는
어.
음.
게 있지. 왜냐면 어쩔 수 없이
아, 근데 이게 진짜 훈훈해 영화가 <laughs> 너무
눈.
약간 뜨끈뜨끈해, 뜨끈해.
따뜻해져. 내 그 어 진짜로
되게 중심적인 역할을 한 게 동주라고 생각을 하거든.
아, 진짜
동주가말로 진짜 최고의 광대 역할을 하고 있지 않나.
이, 이
음,
어, 어,
진짜 이 구성원들을 구슬을 꿰는 그 매듭
맞아, 맞아.
그, 어, 얘야말로 거의 뭐 행복의 상징이 아닌가?
같은 역할이라고 생각해, 나는.
어, 그, 그, 어,
어. 근데 그 동주가 그 뭐지? 고모가 아빠한테 와, 우리 오빠 넉살 좋아. 약간 이러는 게 아빠도 어렸을 때 동주 같았을 거라는 생각이
음,
음,
들어. 그래서
음,
맞아, 맞아.
그게 좀 약간 넉살 유전자가 동주한테
음,
음.
간 케이스 약간 이렇게 생각했어.
어, 근데 그 장면 되게 웃프지 않아? 그 아빠가 야 요즘 뭐 사람 넉살 좋아해 하는데
음, 음,
음.
그 전 장면이 아빠가 신발
음,
넉살이 아, 없어. 어, 넉살 없어.
없어. 넉살이 하나도 없는 사람이야.
어.
그걸 못하는 사람이야. 되게 부끄럽고 민망해하는 사람이야.
음, 음, 음,
혼자 차 안에서 신발 사세요 연습을 하는데 밖에 나와서 한마디도 못해.
음, 음,
쪽팔리거든. 근데 아, 나 그거 너무 짠하던데? 그 사람이 고모한테는 요즘에
음,
요즘엔 넉살을 좋아해.
넉살 좋아야 한다. 어, 내가 어, 이렇게 부스타도 빌려오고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 가족 앞에선 이렇게 음?
음,
내가 그래요.
음.
이렇게 이 정도인데 하지만 사실 이 사람 아, 난 좀 눈물겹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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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laughs> 그, 아- 어, 그 아저씨 진짜 어, 어,
그, 난 더 근데 눈물 겨웠던 포인트가 난 그 뭐 녹살 좋다 아니면 뭐 아 우리 오빠가 뭐 짱이야 이렇게 얘기한 게 나는 고모가 오빠 안 짱인 걸 <laughs> 알고 넉살 안 좋은 걸 아는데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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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북돋워 준 걸.
북돋은 걸 어, 그러니 어,
그러니까 이게 어- 저 어른들이라니까. 그, 어, 이게 그 어른들의 대화법이라고 해야
음.
그러니까 옥주는 시간과 돈을 들여서 그리고 관찰력을 들여서 모자라는 거 선물했잖아 물질적으로.
하나? 음, 음,
어.
근데 동주는 배달충으로 떼었잖아.
음, 음, 맞지.
그래서
근데 반응이 더 좋았어. 동주 춤이.
어, 음,
더, 더 반응이 좋아서 그게 더 하이라이트였는데 오- 그리고 오래오래 회자들. 근데 그리고 나서 그 화장실 가서 뭐 이, 이 닦는데 거기서 막 넌 자존심도 없냐라고 했는데 어
음, 음. 비굴해. 어, 비굴하다고 표현하지.
그러니까.
맞아 맞아.
어,
그냥 그것보단 자기가 그렇게 정성 들여서 준비한 선물보다 더 반응이 좋은 거에 대한 뭔가 질투라고
음,
음.
생각을 했어.
아, 그치?
어
음,
어.
그래서 내가 그거 동주 춤출 때 옥주 표정 유심히 봤는데 별로 안 웃고
음,
어, 어,
음,
있고 되게
어, 어. 별로 안 웃어. 아, 왜냐면은 이게 진짜 묘한 게
음,
음.
나한테 칠십만 원 안 주면서 동주가 스마트폰 사달라니까 아빠가 너 춤추면 스- 스마트폰 사줄게 이러거든.
음, 음, 음.
어.
근데 옥주는
아 맞네. 아 맞네 맞네.
빈말이어도 싫은 거야.
어, 알아.
물론, 어,
왜냐면은 아빠의 잔고는 한정되어 있는데 나
음,
응.
사실 그 옥주와 동주 간의 그 어느 정도 용돈을 받아가냐
음, 음,
어, 어.
이거 약간 경쟁이거든.
제로섬 제로섬.
어, 그 자원의 분배
음.
어, 어.
문제거든 이거는.
강제로 이제 어른이 되어가는 그
어, 어쩔 수
맞아.
지금 이 사회의 풍파가 얘를 지금 어른으로 지금 밀어
없이. 어, 어, 어.
밀고 있어.
넣고 있는데,
야, 엄마 지난번에도 우리 보자 해놓고 결국 못 봤잖아.
음,
뭐, 너 엄마 보러 가면 죽인다, 진짜.
음, 음,
약간 이런단 말이야.
음,
근데 나는 그게 사실은 다시 우리가 신나서 괜히 신나서 기대하다가
음, 음, 음,
음,
음,
엄마가 또 우리를 후순위로 내쳐서 어쨌든 못 보게
음.
음,
되면은 어, 그럼 또 실망할 거고 그럼
실망.
음,
동주가 상처받을 테니까
음,
음, 음,
이렇게 너가 상처받지 않길 바라는 마음에서 그냥
음, 음, 음,
음, 음, 음.
엄마는 없는 사람으로 생각해. 이제 약간 기대하지 마.
음.
이거인 것 같기도 한데.
그리고 동주 넌 자존심도 없어? 그러니까 얘 옥주는 엄마를 한번 벌 주고 싶은 그런 게 좀 있는 거야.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엄마가
어,
인생 나온 대로 나와?
왜냐면은 우리 어,
어,
이런.
어, 엄마는 우리 없어도 된다라는 선택을 한 거나 마찬가지거든.
어, 음, 음,
어떻게 보면은.
음. 막 자존심도 없어? 막 이렇게 하면서 하는 게 나는 본인을 다지는 말이라고 생각을 했거든.
음, 음.
음.
그래서 오히려 동주가
아,
자기를 붙잡는 거지.
없으면은, 음, 음, 맞아.
그 자존심 지키.
그럼.
그래서 동주가 엄마를 만나고 와.
음,
그리고 누나
음,
음.
선물까지 챙겨왔어.
바리바리 챙겨왔어.
맞아, 맞아. 너무 신나게 막
어, 근데 어, 막
어,
들어왔어.
엄마가 이것도 사줬어. 막 이러면서. 근데 거기서 이제 빡 돌잖아.
음, 음,
음,
옥주가 내가 만나러 가지 말라 했지.
음,
근데 만났어?
음,
음,
근데 거기서 동주는 이해가 안 되잖아.
음, 음.
누나 왜, 아, 네가 안 보는 거면 안 보는 거지.
왜 이래?
내, 나는 내
응. 어,
어, 어.
인생인데.
어, 아, 솔직히 동지 입장에서 이거 완전
<laughs> 동주 말이
맞아.
미친년 아니야? 완전, 진짜, 어,
다 맞아.
<laughs>
그러니까 네가 사줬냐고.
왜 지랄이야.
<laughs> 어, 왜냐냐, 이거 완전 미친년 아니야? 이러면서 지금 동주는 진짜, 어,
그니까, 그니까.
어,
근데 이게 너무 안타까운 게 체격 차이가 너무 커.
어, 음, 어,
어, 그러니까 밀려 이렇게 <laughs>
싸움이 애초에 성립하지
어.
돌리는데.
않아. 그래서, 어,
알지, 그 애들 이거만 해도 이거 휘둘러도 안 되는 거. 아니, 그
어,
그러니까.
정도 체급차야.
근데 얘네는 너, 너무 체급 차가 커서 사실 옥주도 알아서
어, 음.
음,
일방적으로 폭력이 일어날 수밖에
<laughs>
음.
없는데 그렇다고 이렇게 모질게 때리질
맞아,
어, 아, 나 진짜
못해.
맞아.
동주가, 어,
조절해.
어.
동주, 옥주가 그렇게 동주를 적폐지 않아서 정말 다행이었다고 생각해.
아,
어,
어, 어, 어, 어, 어,
그치. 그러니까 뭐 옥주도 사실 몰라. 내가 어느 정도로 얘를 패야 되는지도 모르고.
그치, 그치. 맞아. 그냥 화는 나,
어, 약간 미는
어,
일단은.
정도?
어.
맞아.
근데 그러다가 어, 그런데 어쨌든
옥주 착한 애야. 사람 때릴 줄 모르는 아이. 어,
음,
동주가 엉엉 울잖아. 아,
어,
음,
거기 나 지금 또 눈물 나려는데 그
어,
음,
장면에서 뭔가 그 동주의 연기력이 진짜
음, 어,
음,
파급력이 있었다고 생각해. 진짜 완전 관객으로서 나는
음, 음,
음, 음,
그냥 이거 뭐 논리를
음,
음, 음,
떠나서 제가 우니까 나도 우는 어 그냥 그 마음을 생각할 겨를도 없고 근데
음,
음,
이제 우는 그 진짜 그 닭똥 같은 눈물이 이렇게 <laughs> 내린단 말이야.
음.
음.
그래서
아, 난 할아버지가 말리실 때 진짜 울컥하더라.
맞아, 나도.
아 그니까
나 그때 엄청 울었어.
그때가 진짜, 와, 어, 어, 어,
어 할아버지가 듣, 그 듣고 있다가 올라온 거잖아.
그니까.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이 층의 모습을 보여준 게 그게 최초이자 유일했던
어, 어, 음,
음.
장면.
그,
그리고 사실 생각해보면 할아버지는 이미 남매를 키워본 사람이기 때문에 어렸을 때 얼마나 이런 적이 많았겠어.
음, 그니까, 어,
그래서 그 싸움을
음,
어, 응,
이렇게 의젓하게 잘 말리시는?
맞아, 맞아.
<laughs> 그 다음에 옥주가 들어가면 이렇게 가방 끈 이렇게 올려주는 장면에서 아, 나는 바로 그런 순간들이 이후에 동주가 어떤 사람이 되는지를 너무 많이 결정짓는 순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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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 그래서 사실 그것만으로도 이미 동주는 많이 위로가 됐을 거거든.
음,
음, 맞아.
할아버지가 올라와서 내 편이 돼준다?
그치, 그치.
음,
음, 음,
어른이 와서 내 편이 돼주는 거니까.
음.
맞아.
위로할 사람. 아, 사실 이거 너무 아, 힘든 이야기잖아.
음,
엄마가 없는데 내가 엄마가 불러서 보러 갔는데 이걸 왜 한대? 어, 애 입장에서 가끔이나 보고 싶으면 엄마 지금 오랜만에 봤는데 이게 지금
응. 그니까,
음,
문제가 돼? 게다가 막 물건은 그 대다 버리려 그러지.
음.
그니까.
내가 봤을 때 얘는 진짜 꼬이네. 그러니까 애 입장에서는 얘 진짜
<laughs>
그니까.
완전 꼬였네. 왜 이러는 거야?
이럴, 이럴 줄 알았으면 누나 선물 안 들고 왔어.
어, 어. 아, 나 이 대사 정말 좋았어. 우리가 싸운 적이 있었나?
아, 그니까.
동주가. 어, 이게, 어, 잠깐만, 갑자기,
아,
어,
아, 맞아.
음, 음,
동주가 진짜 존나,
존나 희망해.
대인배야.
어, 관대.
아, 게다가 자기의 그
저렇게 살아야 돼, 인생은.
저렇게 살아야 돼.
쪽팔림을 무릅쓰고 남들 앞에서 한번 자기를 내려놓고 웃겨줄 수 있는 그,
그니까, 그니까.
음, 음,
그, 모르겠어. 그게 어린아이만 가능한 건가?
존경스러운 모습이야.
어, 이거 참 우리가 많은 걸 잃고 살았나.
음,
저런 모습이 어- 누구 다 있었던 것 같은데.
음,
그,
그치.
애 성격마다 다 케바케일
음,
음,
텐데, 예를 들어서 그 생일 파티에서 왜 이렇게 이 생파가 초라해?
음.
음, 음,
할아버지 생일인데 왜 이렇게 우리 아무것도 없어? 약간 이렇게 생각할 수 있- 이런 애가
나다.
음,
있잖아. 이런 애도 있을 반면 근데 나도
어.
어, 음, 어, 음,
사실, 사실 이쪽에 더 가까워. 나도 근데 동주라는 애 자체가 모르는 게 아니야. 우리 집이 가세가 기울었고 뭐 그런 걸 모르는 게 아니라 오히려 좀 아이 그래도 뭐 우리 가족끼리
음, 음, 음,
음, 긍정적인
모였으니까 해야지라는
음,
친구.
어, 어떤 그 낙천이 있어 그 애가.
아, 그치, 그치.
음,
네, 장례식 할아버지가 돌아가시잖아.
음,
음,
그다음 이제 이것도 이 극 중에 큰 사건이긴 한데 장례식에서 동주가 아, 엄마도 오려나?
음,
라는 말을 엄청 조심스럽게 꺼내.
음, 음, 맞아, 맞아.
음,
눈치 보면서.
어, 왜냐면 사실, 와, 우리가 엄마라는 그것 때문에 싸웠는데 엄마에게 해도 되나?
음, 음,
근데 장, 아, 할아버지 장례식에 엄마도 오려나? 라는 거를
음,
음.
궁금하니까.
화합의 장처럼 약간 그 옥주의 꿈에서 다 같이 장례식 음식 먹 되게 오도독 오도독 막 맛있게 먹고
음, 맞아.
음, 먹방, 먹방.
돌아가면서 한 명씩 일일이 잡아주잖아, 심지어.
음, 음, 음,
다들 근데 장례식인데 조금씩 웃으면서 먹잖아.
음.
그 웃는 얼굴로.
어, 맞아, 맞아. 음,
그러고 나서 이제 정점으로 이제 동주가 또 댄스 타임을 펼치면서 박수 치고
음.
음, 음, 음,
하기외하게 하는데 갑자기 누나 누나 어? 엄마가 왔다 왔어. 난 처음에 그날 밤이라고 생각했어.
음, 음.
근데 깼고 갑자기 동주가 엄마가 왔다고 하길래 아, 세상에 꿈이야?
그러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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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옥주가 꾼 거야? 그래서 내가 아 작가님 정, 아 감독님 정말 옥주도 꿈을 꾸게 하신 건가요? <laughs> 이렇게 대물림이 된 건가요?
음, 음, 음,
그 위에 남매에서 아래의 남매로 이게 꿈이 이어지는 거야?
음,
그래서 아, 어,
나 그 생각도 했어. 그 꿈에서 동주가 막 웃긴 춤을 춰서 다들
음,
음,
화기애애하잖아?
음,
그렇다, 난, 난 그게 꿈에 나왔다는 건 어쨌든 그 할아버지 생일 파티의 그 모습이 옥주한테도 되게 행복했던
음, 어, 좋은, 어,
음, 음,
순간이었고, 근데 그때 엄마가 없었잖아.
좋은 여름밤이었던 거야.
음, 아,
이 꿈에서는 그 엄마가 없단 말이야.
어, 아, 오, 맞다, 맞다.
음, 같이
어, 그래서 뭔가, 어,
어,
정말.
은연중에 그렇게 되게 극도로 가족들의 행복을 느낄 때도,
음, 음,
아, 그렇지.
아, 엄마도 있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무의식이 어쨌든 있었을 것 같다.
맞아. 어. 할아버지 영정사진 내려보시고 동주 여기 서 있고 가족들이 이렇게 보는 그 구- 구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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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음. 나 할아버지 음악 듣는 장면에
어, 빵?
아, 그건 꼭 얘기해야 돼, 꼭 얘기해야 돼.
아,
어,
대해서 너무
아,
어.
좋았는데, 왜냐면 그, 거기서 할아버지가 처음으로 이렇게 약간 웃어, 어, 어, 음악을 들으면서
어, 나 할아버지 웃으면서 이,
음,
그래서 그냥 그거 보면서 너무 많은 생각이 들었어.
어, 음,
아, 저 할아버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이 음악을
음,
음,
들으면서 분명히 지나갔던 추억에 대해서
음,
음.
생각하고 있을 것 같단 말이야. 그 아-
음, 음.
한 칠십 년대 음악일 텐데.
음악에, 어, 그 노래에
음,
그치.
새겨진 추억이 있을 것 같고.
어, 어, 어.
음,
그리고 그 노래가 되게 좋은 노래야.
음,
그래서 나는 음악적으로도 옥주가 거기서
음.
음,
멈출서 앉아서 들을 수밖에 없었던 게, 어, 아,
음,
아, 뭐 뽕짝이 아니라고?
뭔가?
음,
어, 아, 뭔가 내가 좋아하는 음, 여태 들었던 음악과는 다르지만, 좋은데?
음,
이, 이 노래? 약간 이 마음도 있었을 것 같고, 첫
음, 음, 아,
음.
번째로.
지켜드리잖아.
음,
음,
그걸 어떻게 보면 그걸 깨지 않고 그 할아버지의 감상 시간이나
음, 음,
음, 음, 음, 음.
그 감흥을 방해하지 않고.
음.
사실 여기 할아버지 집이잖아.
어, 맞아. 이 포인트 진짜 말하고 싶어.
맞아, 맞아.
음, 음.
음, 여기 할아버지 집이잖아. 얘네 없이도 할아버지 혼자 계속 이렇게 살아오셨을 텐데.
그니까.
음,
어, 여기 초대받고 온 애가 누가 있어.
음,
다 지금 자기 인생이 이런 말을
음.
꼬여서.
어, 어, 꼬여서 가도 낫다.
그치. 코가 석자야.
난 진짜 꼬꾸라졌다라고 말하려 했거든. 근데
꼭 그래. 음,
근데 어, 지금 아빠한테 기대러 온 거잖아.
음,
근데 이 할아버지 아무 말 안 하고 다 그래라 그래 하고 받았지만 근데 아, 그, 어, 이게 아
음. 아, 눈물 날 것 같아.
나도.
진짜 살면서 이, 아, 이런 사람이 인생에서 만나기 쉽지 않은데. 어, 음, 그 오랫동안 모아온 술들이나
그러니까 가족이니까 가능한,
음, 맞아.
음, 그 앨범들이랑.
앨범 근데 저 그걸 일일이 펼쳐보는 이 아무도 안 말은 그 어, 어, 어.
그러니까 이게 진짜 그 시간들의 생명을 불어넣어 주는 이 감독이 진짜 존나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고,
맞아, 맞아, 맞아.
이거 옥주한테 되게 중요한 여름밤들이었어.
어,
이 얘 인생에서 얘가 그 낡은 앨범들을 펼쳐보고 할아버지와 할머니의 결혼 사진을 보고
음,
음, 그니까,
고모한테 할머니는 어떤 사람인지 보고
음,
어, 지나온 시간인데 옥주가 그걸 그 되짚어 본다는 게,
싶은지에 대한 그 어, 어, 음, 이 몸도 못 가는 이 할아버지가 정말 턱시도를 입고 이게 젊은 남자로 같이 이렇게 웨딩 사진을 찍었던 시절이 이 사람에게도 있었다라는 걸, 그러니까 누군가는 이걸 목격해줘야 돼.
그러니까,
음.
그 역할을 지금, 어, 이 남매가 했다라고 생각해.
그니까 해, 어,
이 남매들이.
맞아, 맞아.
어,
동주가 창고에서
음,
음,
찾은 축구공을 갖고 얘가 노는데 그 축구공이 몇십 년 동안 거기 썩어 있는지 모르겠는데
음, 음,
음.
어쨌든 간에 다시 그게 세상 밖으로 나와서
그치.
음,
누군가의 놀이의 일환이 될 수 있게
맞아, 맞아.
음, 어.
만들어준 게 이 감독이 하는 일이거든.
음,
그 자전거도 다시 구르게 돼.
음.
어, 그거 가족 앞에서 밥 먹다가 결국 눈물을 흘리게
그러니까
음,
그니까.
된 거잖아.
음,
거기서 옥자에서 꺼이꺼이 울잖아. 진짜
음.
음.
너무, 어.
연기 진짜 잘하더라.
잘했어.
엉, 근데 그 울음은 진짜 울음이었을 것 같아.
진짜 그 하고 그 상, 그
그치.
어, 음.
꺽꺽 하고 삼키는 정말 그런 게다가 그 게다가 그 청소년의 자존심.
엉엉 울잖아.
여기
음,
음.
앞에서 눈물 콧물 다 쏟을 수 없으니까 착
음.
방으로
자기의 공간으로
올라가서.
들어가서.
올라가잖아.
근데 그거 알지? 문 닫을 겨를도 없어서
음.
음,
가족들이 다 그거 듣고 있는 거.
음.
음, 음.